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팔월 구일 토요일입니다. 현재 정체전선의 비구름이 남쪽으로 내려와 제주도 부근까지 자리 잡고 있습니다. 하지만 정체전선은 특성상 남북으로 진동하며 위치가 시시각각 변동합니다. 이 전선 위에 형성된 저기압이 전선을 북쪽으로 끌어올리면서 우리나라로 점차 접근하고 있습니다. 한편 일본 남쪽 마리아나 제도 부근에서는 태풍 제십이 호 버들이 발생했습니다. 버들은 북한이 제출한 이름으로 현재 북태평양 고기압 주변부의 바람을 타고 서서히 서쪽으로 이동 중입니다. 기상청 예보에 따르면 이 태풍은 다음 주 목요일인 팔월 십사일경 대만 부근 해역에 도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정체전선이 남쪽에 머무르면서 일본 규슈 지역에는 기록적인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특히 규슈 남부 가고시마현에서는 테이퍼링 클라우드가 관측되었는데요. 끝이 뾰족하다는 의미에서 붙여진 이름이며 모양이 당근과 비슷해 당근 구름이라고도 불립니다. 이는 선상강수대에서 나타나는 매우 위험한 구름으로 강한 집중호우를 동반합니다. 이 폭우로 가고시마현 기리시마시에서는 열두 시간 동안 사백구십오 밀리미터에 달하는 강수량이 기록됐습니다. 참고로 서울의 연간 강수량이 약 천사백 밀리미터이므로 단 하루도 안 돼 연평균 강수량의 삼분의 일이 쏟아진 셈입니다. 도시 전체가 물바다가 된 것은 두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정체전선이 우리나라에 자리 잡으면 이와 같은 국지성 집중호우는 언제든 발생할 수 있습니다. 팔월 팔일 금요일 경기도 광주 퇴촌에서는 비공식 최고기온이 삼십오 점 삼 도로 집계돼 오랜만에 우리나라 최고기온이 인체 체감보다 낮아졌습니다. 팔월 구일 토요일 새벽 가장 높은 최저기온은 제주에서 기록한 이십육 점 삼 도였습니다. 전국적으로 기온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제주도는 여전히 열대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기상청 특보 현황을 살펴보면 팔월 구일 토요일 아침 여섯 시 기준 정체전선의 비구름이 북상 중입니다. 남부지방 대부분에 내려졌던 폭염특보는 전남 남해안과 제주를 제외하고 모두 해제됐습니다. 태풍 제십일 호 버들은 팔월 구일 십오 시 현재 중심기압 구백구십사 헥토파스칼, 최대풍속 초속 이십일 미터, 강도 약등급의 세력을 유지하며 서진하고 있습니다. 일본 남쪽에 매우 강한 북태평양 고기압이 버티고 있어 북상하지 못하고 팔월 십사일 목요일쯤 대만 북쪽 해역까지 이동할 것으로 보입니다. 팔월 구일 토요일 낮 열두 시 중국 산둥반도 부근에서 저기압이 발생했습니다. 저기압의 반시계 방향 회전에 의해 따뜻하고 습한 공기가 북쪽으로 밀려 올라오면서 정체전선을 북상시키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전선은 일시적으로 온난전선 형태를 띠고 남해안과 제주도부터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태풍 제십일 호는 여전히 북태평양 고기압 세력권에 포위돼 있습니다. 고기압은 하강기류를 만들기 때문에 태풍 발달을 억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버들은 압박 속에서도 서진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동서로 긴 강수대가 지나가면서 특히 밤 시간대에 강한 비가 내릴 가능성이 큽니다. 다만 서울을 비롯한 중부지방에는 비구름이 크게 걸리지 않아 상대적으로 영향을 덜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비가 그친 뒤에는 저기압이 동쪽으로 빠져나가면서 북풍이 불고 기온은 한층 더 내려갈 전망입니다. 팔월 구일 일요일 저기압이 지나간 뒤에도 정체전선은 다시 제주도와 남부지방에 머물면서 많은 비를 뿌리겠습니다. 정체전선은 북쪽 한기와 남쪽 난기의 경계에서 형성되며 현재 우리나라 주변에서 가을의 공기와 여름의 공기가 힘겨루기를 하고 있습니다. 전선이 남쪽에 머무는 동안은 극심한 폭염은 한동안 완화될 전망입니다. 팔월 십일일 월요일 오천 킬로미터 이상 뻗은 정체전선이 여전히 제주도 부근에 걸쳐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제주와 남해안은 계속해서 비의 영향을 받겠습니다. 팔월 십이일 화요일 제주도는 최근 보기 힘든 수준의 많은 비를 기록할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이번 비는 단순한 소나기 형태가 아니라 장시간 이어지는 정체전선 강수로 인해 누적 강수량이 매우 높아질 가능성이 큽니다. 제주 산간 지역에서는 시간당 강한 비와 돌풍이 함께 나타날 수 있어 산사태나 급류 같은 이 차 피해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현재 태풍 십일 호는 매우 세력이 약화된 상태로 기압 배치상 간신히 등압선이 보일 정도로 흐릿해졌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태풍의 순환구조가 완전히 사라진 것은 아니어서 주변 해역에 비구름대를 동반하며 이동하고 있습니다. 정체전선 위에 작은 저기압이 새롭게 발달하고 있습니다. 이 저기압은 전선을 따라 이동하면서 비구름을 더욱 활성화시키고 강풍과 함께 강한 비를 데려올 전망입니다. 현재 정체전선은 우리나라 남해안에 걸쳐 있어 전남 해안과 경남 해안, 그리고 제주도에 저녁까지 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태풍 십일 호는 현재 오키나와 부근까지 북상해 있습니다. 하지만 중심부의 등압선은 거의 사라지고 위성 영상상 희미한 소용돌이 구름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팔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점차 세력을 회복하며 정체전선을 북쪽으로 밀어올리고 있습니다. 서해안 부근에는 소형 단시계 방향 회전의 약한 저기압성 흐름이 관측되고 있어 이에 따라 우리나라 전역에 비구름이 걸려있는 상황입니다. 다만 비의 강도는 지역별로 차이를 보일 것으로 전망됩니다. 짧게 이어지던 가을 장마는 이제 서서히 끝나가고 있습니다. 북태평양 고기압이 다시 확장하면서 중부지방을 포함해 전국 대부분 지역이 점차 안전권에 들어설 것으로 예상됩니다. 남쪽 해상에서는 이미 태풍의 뚜렷한 등압선이 보이지 않고 잔해로 보이는 구름덩어리만 남아 있습니다. 그렇다면 태풍은 이대로 소멸하게 될까요? 앞서 살펴본 기상청의 분석에 따르면 태풍은 완전히 사라지지 않고 세력을 유지한 채 대만 북류 해역에 접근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기상청은 팔월 십사일 오전 시각 기준 중심기압 구백구십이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이십삼 미터, 강도 중등급의 세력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일본 기상청과 제이티더블유씨 미국 합동태풍경보센터 예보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두 기관 모두 팔월 구일 발표에서 태풍이 마지막에 서북서진하는 경로를 보이고 있습니다. 일본 기상청은 팔월 십사일 오전 기준 중심기압 구백구십 헥토파스칼, 최대 풍속 초속 이십오 미터로 예상하며 대만 북쪽 해역과 오키나와 부근을 통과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제이티더블유씨는 같은 시각 기준 최대 풍속을 사십 노트, 약 초속 이십 미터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한때 카테고리 일까지 올랐던 태풍은 현재 티에스, 즉 열대 폭풍급으로 약화된 상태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대만 부근에 직접 상륙할 가능성이 있으며 만약 이 예상이 현실이 된다면 올해 제사 호 태풍 다나스에 이어 두 번째로 대만을 직접 강타하는 태풍이 됩니다. 결국 태풍 제십일 호가 이씨엠더블유에프 예측처럼 대만 북부에서 소멸하게 될 것인지 아니면 세력을 유지한 채 북상해 중국이나 한반도 부근에 영향을 줄 것인지는 앞으로 며칠 더 면밀히 관찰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도 저의 기상방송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전해드린 날씨 소식이 여러분의 하루 일정을 계획하고 외출이나 야외 활동을 준비하는 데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보다 정확하고 신속하며 이해하기 쉬운 기상정보를 전해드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혹시 방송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성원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변화무쌍한 날씨 속에서 여러분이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하루에도 백 번씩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예보에서도 밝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 유의하시고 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또한 중기 예보에 따르면 이번 주 주말까지 한반도 전역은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면서 전반적으로 맑은 날씨가 이어질 전망입니다. 다만 낮 기온은 다시 삼십 도 안팎으로 오르면서 초가을의 선선함보다는 늦여름의 더위가 조금 더 이어질 수 있겠습니다. 특히 내륙을 중심으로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는 곳이 많아 건강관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해안 지역은 간헐적으로 약한 해풍이 불겠지만 한낮 체감 온도는 습도로 인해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제주와 남해안 일부 해역에서는 남풍을 따라 유입되는 수증기로 인해 구름이 다소 많고 짧은 시간에 소나기가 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해상 날씨를 보면 태풍 십일 호의 잔해가 서서히 소멸 단계에 들어서면서 동중국해와 남해 먼바다의 풍랑은 점차 잦아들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태풍 잔여 에너지로 인한 너울성 파도가 간헐적으로 해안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어 해안가 활동 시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이번 주 중반 이후에는 대기 상층에서 건조한 공기가 확장되면서 장마전선이나 저기압성 강수대가 형성되기 어려운 기상 패턴이 이어질 것으로 분석됩니다. 이에 따라 중부와 남부 대부분 지역은 한동안 안정적인 날씨를 보이겠고 가을로 접어드는 속도도 점차 빨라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마지막으로 다음 주 초에는 북서쪽에서 찬 공기가 내려오며 한층 선선한 아침 기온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 이 시기를 기점으로 여름 더위는 서서히 약화되고 가을 하늘을 닮은 청명한 날씨가 늘어날 전망입니다. 이 주간 중장기 기상전망. 기상청 중기 예보에 따르면 팔월 십오일 금요일부터 팔월 이십일일 목요일까지 우리나라는 전반적으로 북태평양 고기압의 영향권에 들며 맑고 안정적인 날씨가 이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팔월 십오일, 십칠일 전국이 대체로 맑겠으나 낮 동안 기온이 빠르게 올라 삼십 도 내외의 늦여름 더위가 나타나겠습니다. 동해안 일부 지역은 동풍의 영향을 받아 상대적으로 선선하겠고 내륙은 일교차가 십 도 이상 벌어지는 곳이 많아 건강관리에 주의하셔야겠습니다. 해안 지역은 간헐적으로 약한 해풍이 불겠지만 한낮 체감 온도는 습도로 인해 다소 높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또한 제주와 남해안 일부 해역에서는 남풍을 따라 유입되는 수증기로 인해 구름이 다소 많고 짧은 시간에 소나기가 지나는 곳도 있겠습니다. 팔월 십팔일, 십구일 중부지방은 북서쪽에서 약한 기압골이 스치면서 오후에 구름이 많아지고 국지적으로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다만 강수량은 많지 않아 농작물 생육이나 외출 계획에 큰 지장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팔월 이십일, 이십일일 대륙 고기압이 확장하며 북쪽에서 차가운 공기가 내려오고 아침 기온이 이십 도 이하로 떨어지는 곳이 늘어나겠습니다. 서울을 비롯한 수도권과 내륙 일부는 초가을 날씨를 느낄 수 있겠고 낮에도 습도가 낮아 쾌적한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해상 전망. 남해와 동해 먼바다는 전반적으로 잔잔하겠으나 팔월 십팔일 전후로 북쪽 기압골이 남하하면서 순간적으로 바람이 강해지고 파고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어선과 해양 레저 활동은 이 시기 해상 기상 변화를 꼭 확인하셔야겠습니다. 계절 전망. 이번 고온 현상 이후에는 여름 기세가 한층 약화되며 기상학적으로도 가을의 문턱에 들어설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만 팔월 말까지는 고기압 가장자리를 따라 따뜻한 공기가 유입되며 며칠간 더위가 재차 나타나는 가을 전환기 특유의 늦더위가 찾아올 수 있겠습니다.